안녕하세요. 아크메드라비와 24 SS 시즌 촬영을 두 번째 함께한 세븐틴 정한입니다. 네, 제가 오늘 촬영을 하면서 다양한 제품을 착용해 보았는데요. 저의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 세 가지와 아크메드라비의 베스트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신상입니다. halftone symbol printing setup. 네, one my wear로 입기 딱 좋은 setup인 것 같은데 오버사이즈라서 편하고 어때요? 저 잘 어울릴 것 같나요? Big 로고인데 로고 컬러가 튀지 않아서 입기 너무 편할 것 같습니다. 세 컬러 중에 어떤 컬러가 잘 어울려 보여요? Stylish한 washing 후드네요. 네, 스타 A 로고 pigment washing hoodie라는 이름인데 어때요? 느낌 있죠? 아크메드라비의 새로운 폰트 로고와 pigment washing을 거쳐 고급스러운 컬러감과 소재감을 나타내는 후드 제품입니다. Halftone dot layer fuzzy rabbit 반팔티. 네, 퍼지래빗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작년에 완전 마음에 들었었는데 작년 FW 시즌에도 제가 또 리뷰를 했었던 아이템입니다. 23년 아크메드라비에서 많이 사랑받았던 퍼지래빗 artwork 시리즈로 24 SS 시즌에는 아크메드라비 로고와 함께 디자인되어서 좀 더 컬러풀하고 키치한 artwork를 완성시켰습니다. 컬러는 블랙, 핑크, 옐로우 출시 예정인데요. 베스트 아이템인 만큼 get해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상품도 23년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네, 핑크 컬러가 인기가 제일 많았다고 하는데 필기체 폰트에 아크메드라비 로고를 고급스러운 텍스처로 printing 되어 있으며 5가지 다양한 컬러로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아, 입을 옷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지금까지 세븐틴 정한이었습니다. 안녕!